한의사 임영권 원장과 함께 세월의 무게로부터 척추, 관절 건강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니다.
괜찮다는 사람도 있고 하고 또 후유증이 있어가지고 또 다시 했던 사람도 있고, 그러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뭐 제, 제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.
이 수술해도 피가 멈추고 그렇기 때문에 그럼 이제 열흘 삼 일만 건너도 잘못하면 쓰러질 수 있다는 의사는 또 그러지. 그 열흘지지. 그러니까 내가 이제 포기를 한 거지 뭐 수술을.
가지고 한참 이래 어머정거리다가 이렇게 해갖고 근거리 몸을 틀어갖고 이제 일어났거든요. 이렇게 해갖고 일어나가 그 길로 병원에를 내가 바로 왔단 말이다. 와갖고 그래 또, 또 선생님한테 말씀드렸거든. 선생님 내가 소파에서 한숨 자고 났더만은 못 일어나겠더라고. 이제 그렇게 내가 말씀드리지.
쉬지 않고 걸을 수 있는 거리가 점점 짧아지고 최근엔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로 상태가 악화됐습니다.
뭐 신경이 눌러서 뭐 이렇게 보행이 어렵고 힘들고 하니까 뭐 이렇게 수술을 해, 해야 되지 않겠는가 의사들이 이제 권유도 하고 그렇게.
내 직장에서 육 층으로 올라가려고 하니까 이렇게 올라가는데 딱 주저앉겠더라고요, 제가요. 그때 너무 내가 충격이 들어가지고 그 다음에는 이제 와, 계단 이제 못 걷겠네 했었어요.
허리와 오금, 무릎에 자하거 약침 치료를 진행합니다. 약해진 조직을 회복하고 보강해 관절염의 진행을 최대한 늦춰줍니다. 다시 통증에서 벗어나 정상적인 일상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.
와, 이제는 앞으로 운동도 못하고 이게 끝인갑다 생각을 했는데 그 한방 치료하고 나서는 다시 이제 <laughs> 모든 게 용기가 다시 났습니다.
전에는 전에 이렇게 요래 요래 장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은 이거 많이 붙은 거야. 음. 이거 와서 많이 붙었어. 그러니까 걷기도 좀 편고, 그러니까 이제 일을 해도 좀 수월하고.
약침은 침과 한약이 합쳐진 치료법인데요. 한약에서 추출해 정제한 성분을 혈관 분포가 많은 경혈점에 주입해 침과 한약의 효과를 동시에 얻는 겁니다.
그 근육 주변의 인대나 힘줄을 강화시켜서 보행이라든지 서 있을 때 혹은 이제 그 기립근이 쓰여져야 될 때 얘네들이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이제 지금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.